야, 애기들도 모래놀이도 할 수 있고. 커피숍 진짜 엄청 크네.
잠깐 여기 들어가.
안 돼, 안 돼. 거긴 안 돼. 도깨비.
와.
올라가 보고 싶어, 우진이? 근데 어차피 올라가면은 저거밖에 없는데.
이거? 이거? 갈래?
엄청 크네. 야, 여기가 이제 동탄에 있는 어반니라는 곳인데, 예, 전 아메리카노 한 잔이 보고 한 5,500원 되는 것 같고, 얘가 한 7,000원 돼요. 아니야, 에이드. 청포도 에이드. 그래서 이거 섞어서 먹는 거야.
아니, 유신이.
단가는 비싸네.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곳은 맞는 것 같습니다. 피자는 맛있겠네. 이야, 반반 피자. 우진이 지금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 <laughs> 지가 뜯어 먹어. 점심을 안 먹어서. 오늘은 우진이 오. 어? 엄마 주는 거야? 오, 우진이 아빠는 안 주나?
아빠 줘봐.
<laughs> 이제 배불러?
어.
이제 배불러. <laughs> 한참 열심히 먹더만은 이제 배부르니까나. 어? 어? 엄마 주는 거야? 어? 엄마. 아.
응.
어. 아빠는? 우진아. 아빠는?
아빠 줘, 오진아.
아빠.
아빠, 아빠. 아빠, 아빠.
아빠 안 줘?
아빠 줘.
아빠. 아빠. 아. 아빠 안 줘?
아빠, 아.
아.
우진아, 아빠, 아.
아. 너 이거 아빠가 사준 거잖아. 야, 밀어내는 거 봐. <laughs>
응.
여기는 블랙 제니, 블랙핑크? 제니가 여기 CF 광고도 찍었다네요. 여기 장소에서. 블랙핑크 제니 KT 광고 촬영 장소 어반리. 크긴 큰데 비싸.